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, 오늘은 저 원주시 흥업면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. 흥업면하고도 이제 매지리라는 부분인데 정말 그 저 큰 돌에서도 멀지도 않으면서 어, 알토란 같은 요 지금 주택과 아, 땅입니다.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우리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, 어, 개요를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개요를. 전체 토지 면적이 삼백사십사 평이에요. 지금 앞에 보시는 저 부분이 그 창고로 해서 졌는데, 어, 현재 공방으로도 쓰고 창고로도 쓰시는데 거의 공방, 주택 거주용으로도 쓰시고 주말용으로도 쓰시고 계십니다. 저 부분이 약 한 백이십사 평, 그 다음에 그 앞에 이 전하고 요 지금 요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들까지 해서 전체가 이백이십 평입니다. 이백이십 평. 건평 창고는 저 부분이 창고로 되어 있지만 안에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. 전체가 사십팔 평이에요. 방 두 개, 욕실 하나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기름, 기름 그 지하수로 해서 되어 있고요. 안에 이제 또 보면은 연기도 나는데 안에 난로 방향이 좋습니다. 어, 남향, 동남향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우측으로는 저기가 다 국유림입니다. 국유림. 이렇게 보셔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기회에 이제 요 부분은 이제 그 기존에 여기 쭉 살짝, 아, 위에 있었는데 싹 공사를 다 해버렸어요. 텃밭들, 충분한 텃밭들, 공간들 확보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저 위로 저 꼴짜기에 이제 들어간 부분도 일부 우리 토지 또 들어가 있고, 그런 부분들, 그 다음에 지하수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옆에 구거 충분히 말씀드렸고, 요런 데 오시게 되면 이제 그, 어, 원주, 어, 흥업 원주 그 저 연세대, 어, 분교 부분도 그렇고, 남원주 아이씨도 가깝고, 원주역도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 알토란 같은 토지와 주택입니다. 충분한 텃밭들 확보되어 있고, 저 앞쪽으로는 이제 그 저, 저 등나무들, 그 저 정자의 저 등나무들 저 앞쪽으로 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, 자, 바깥쪽으로 보면은 저 위에서 이제 토관을 통해서 우리 앞쪽으로 내려오면은 그 연못을, 인공 연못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. 인공 연못, 인공 연못들 하나 만들어 놓으셨고, 퇴비라든가 이런 부분들, 예, 좀 되어 있는 상태고, 야, 이렇게 해서 측면에서 이제 보시면, 보시는 거고, 지붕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그냥 깔끔합니다. 자, 앞쪽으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부분들, 또 위쪽으로 보면은 저 위에 그 저 농막인가 한, 한 채가 있습니다. 저 위에 끝자락이 하나가 있고, 어, 들어오는 길들 편안하게 승용차도 접근할, 저, 저, 접근이 가능한, 아, 그런 토지입니다. 안쪽으로, 그 다음에 요거 부분이 옛날에 그 창고로, 저장 창고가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냥 창고로, 말 그대로 그냥 창고로 그냥 쓰, 쓰고 계시는 요런 부분 현재 보고 계시고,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데크 한번 확인할까요? 그래도 앞쪽으로 있는 데크들. 아하. 자, 요 앞에 쫙 보시게 되면은 이제, 예, 방향, 아까 말씀드렸던 동남향, 남동향 뭐 다 향이 좋, 좋은 향기. 그다음에 전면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그 전망이 확 트여 있는, 아, 요런 부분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저 공방으로 쓰셔도 세컨 하우스 쓰시면서 공방으로 쓰시게 되면은 그런 분들한테 백 퍼센트 맞을 것 같아요. 우리 서로의 꽃이 되어주자. 카. 다육이나 이런 걸 해도 뭐 아주 뭐 화분도 뭐 참 이렇게 그 햇살이 좋아서. 자, 요 바깥쪽으로 또 이렇게 나가는 문이 있어요. 저 앞에 보셨겠지만은 공방용으로 동호회들 그 공방용으로 쓰셔도 이만한, 어, 장소를 찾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 사실은 이제 그 전체 면적이 있는데 그 이걸 전체 앞에 사실은 요 앞은 우리 땅이 아니, 우리 땅인데 전체를 매매를 하셔도 되고 지금 보셨던 설명해 드렸던 그 부분으로 그 저 전체 사셔도 되고 요 앞에 땅만 따로 사셔도 돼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앞에 이제 건축물이 들어오게 되면 따로 찍겠지만은 들어오게 되면 또 이게 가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시게 되면 그냥 한 분이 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끝에서 저 칠판 쪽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
자, 여기는 요렇게 해서 업무 보시는 데였고, 요거는 이제 방으로 쓰셔도 돼요. 여기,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화장실, 예, 별도로 해서 화장실 이렇게, 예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음, 제가 그 이 영상으로 촬영하는 것보다 오셔서 실물도 확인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다 설명드렸습니다. 바깥쪽 보면서, 아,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오늘 그냥 저 꽃놀이 하기 가기에는 최고의 날씨인 것 같아요. 적당한 바람과 햇살. 아, 배가 막 확 뚫리네. 어, 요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여튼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. 정말 관심이 있으신 분 한번 전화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